요거 티셔츠 앞에 일단 살짝 넣어봤어. 음. 요거는 화, 아이보리, 그 다음에 그레이, 블랙까지 이렇게 총 세 가지 나오고요. 기장감 좀, 어, 기장감이 좀 길게 나온 티셔츠예요. 요거 요렇게 보시면, 어, 블랙 잘 보이죠? 요렇게. 여기 이제 블랙이 이게, 이게 지금 진주예요. 진주가 이렇게 뾰뿅뾰뿅 박혀있어. 작은 거 하나, 큰 거 하나 이렇게 진주 들어가 있고, 진주가 원단에 찡으로 박혀있는 겁니다. 요런 식으로. 어, 안에 찡으로 원단 박혀있는 거고, 소매 끝에도 저도 이렇게 요런 진주티를 진행을 했었지만 이렇게 두 개씩 또 들어가기도 하고, 소매에 레이스가 있는 모델은 또 없었어. 음. 네 언니 판매하고 있어요. 음. 요렇게. 여기 요렇게 레이스, 소매 끝단이 이렇게 레이스입니다. 어, 요렇게 포인트. 기장감이 좀 길어, 그쵸? 그래서 지금 바지에다 그냥 이렇게 앞에 살짝 넣은 거예요. 원단도 엄청